2026년에 새롭게 선보이게 된 ROKS 율곡 이이함 DDH-992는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구축함 중에서도 기술력과 완성도가 가장 돋보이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구축함의 설계 철학부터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예상 운용 비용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DDH-992는 기존 세종대왕급과 한국형 구축함 시리즈에서 발전된 기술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으며, 특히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다층 방어 체계와 정밀 타격 능력을 한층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해군이 미래 전장에서 생존성과 전투 효율을 동시에 확보하기 위해 어떤 방향으로 발전했는지 이 함정을 보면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배의 전반적인 디자인을 보면 스텔스 성능을 크게 고려한 외형이 눈에 띕니다. 표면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정교하게 각을 이루고 있고, 상부 구조 역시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간결하고 매끄럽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적 레이더에 탐지될 가능성을 크게 줄여 생존성을 높이고, 동시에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하도록 돕습니다. 차세대 레이더 시스템이 탑재되면서 장거리 탐지 능력뿐 아니라 공중해상 수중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는 능력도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내부 공간으로 들어가 보면 최신 전투 정보 시스템을 중심으로 배열된 CIC는 완전히 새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넓어진 디스플레이, 향상된 UI, 그리고 AI 기반 분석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전투 상황 판단 시간이 매우 짧아졌고, 각 부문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통합되어 더욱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승조원들의 근무 환경도 기존보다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소음이 줄었고, 진동 억제 장비가 강화되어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도를 낮춰줍니다. 생활구역 역시 더 넓고 편안해졌으며, 침실, 식당, 휴식 공간이 배 안에 있음에도 매우 안정적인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엔진과 추진 시스템 쪽 성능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복합 추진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 항해와 장거리 순항을 모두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연료 효율이 이전 세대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 최고 속력은 여전히 강력하며 정숙성이 크게 향상되어 대잠 작전 시 매우 유리합니다. 최신 음파 감지 시스템과 소나 장비를 통해 잠수함 탐지 능력이 높아졌고, 헬기 운용 능력 역시 개량되어 장거리 대잠 작전 범위가 확장되었습니다. 무장 구성은 공중방어, 해상교전, 지상 타격을 모두 고려해 다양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신형 미사일 체계와 업그레이드된 수직 발사대가 적용되어 다층 방어가 가능하며, 근접 방어 시스템은 기존 모델보다 반응 속도가 더욱 빨라졌습니다. 함포와 미사일, 어뢰 시스템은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고, 목표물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공격 옵션을 선택하는 스마트 제어 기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드론 운용 시스템도 도입되어 정찰, 감시, 전자전 임무를 더욱 유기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2026년 기준으로 DDH-992 예상 건조 비용은 기존 구축함 대비 증가한 것으로 보이지만 탑재된 기술력과 미래 운용 효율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여러 신형 센서와 무장 시스템, 고효율 추진 장비, 향상된 전투 체계 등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유지 보수 비용이 오히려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승조원 인원 최적화가 가능해지면서 인력 운용 부담도 낮아지는 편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ROKS 율곡 이이함 DDH-992는 단순한 신형 구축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이 향후 20에서 30년의 미래 전장을 대비하기 위해 준비한 전략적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설계, 차세대 전투 체계, 강화된 대공대함 대잠 능력, 그리고 개선된 내부 편의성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발전해 있습니다. 전투 효율성과 생존성, 그리고 실전 대응 속도까지 전반적으로 뛰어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으며 앞으로 한국 해군의 주요 임무 수행에서 핵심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